자, 봅시다. 여태까지는 2015년도부터 그 2020년도까지의 기출 4점들을 쭉 했다면, 오늘부터 올라갈 것은 2004에서 2014까지의 다항식 파트의 4점, 보충 문제가 10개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또 2015 이전 거에 4점 대략 한 32문항 정도를 올리게 될 겁니다. 자, 보도록 할게. 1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렇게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봐야 되는 거? 자, 이렇게 살펴보니까 뭐야? 홀수들만 홀랑 사라졌다, 그지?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계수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두 개를 더하고 빼고 뭐 더해서 2로 나누고 요런 꼴이다, 그지? 자, 그러려면 핵심이 뭐가 돼야 되는 거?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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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2, 3 이렇게 남아있으면 안 되고 얘가 1하고 마이너스 1이 되는 값들을 x에 넣어봐야 되겠지. 좀 와닿지 않아? 무슨 말인지? 그러면 실제로 한번 무슨 말인가 한번 넣어볼게. 우리 저식의 x에 얘가 1이 되게끔 하려면 0을 한번 넣어보자. 그럼 좌변은 0이 될 거고 우변은 a0, a1, a2, a3 이런 식으로 쭉 나가서 a2009 이렇게 될 거야. 맞니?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되게 넣는다면 x에다가 뭐 넣어? 마이너스 2를 넣어볼 거거든. 마이너스 2를. 자, 그러면 뭐가 돼? 마이너스 2에 2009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2에 2009는 봐라. 얘는 그대로 a0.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넣으면 뭐야? 얘는 이제 마이너스 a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넣었는데 제곱을 할 거니까 플러스 a2 마이너스 a3. 아, 홀수 써 있는 데가 마이너스가 붙는구나. 여기 홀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a의 2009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관찰해보고 식을 변형해야 될 건 이놈과 이놈인데, 자, 얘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홀수들이 사라져야 되니까 얘네 둘을 우리는 더해야 되겠지. 자, 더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2에 2009는 더하면 얘네는 사라지고 A0, A2 얘네들은 전부 두 개씩이 남게 될 거야. 2008까지.
맞니? 자, 그런데 나한테 필요한 건 이거니까 양변을 2로 나누겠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2로 나누는 게 조금 찝찝해 라면 이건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마이너스 1에 2009, 2에 2009가 곱해진 거야. 마이너스 1에 2009는 뭔데? 홀수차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얘는 그냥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런데 그걸 이제 양변을 2로 나누게 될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에 2008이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되겠니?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런 류의 문제가 사실 뭐 상당히 많지. 그래서 나올 때마다 실수 없이 잘 정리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